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이번 상은 십삼 점 영에서 새로 나온 스테이지입니다. 극악의 징글 고양이 강림. 여기 클릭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고대 정도 같이 나와요, 악마랑. 그래서 자, 몽환 천마 하데스. 제가 얘를 본능을 해줬어요. 고대 저주 무효를 이제 해줬습니다. 아, 기대가 좀 되네요. 어, 돈 많이 썼어요, 하데스한테. 그리고 여기에서 그 적 캐릭터가 그 열파 반사를 해요. 열파 반사. 붉은 고양이가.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열파 쏘는 캐릭터들 다 뺐어요. 그래서 지금 열파 데미지 무효만 있습니다. 사토루 열파 데미지 무효. 아누비스 얘는 본능 열파 데미지 무효. 아, 얘 하데스 열파 데미, 아니 얘 열파 반사, 참 열파 반사. 아레스 열파 데미지 무효. 열파 쏘는 캐릭터는 없어요. 이걸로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여기가 처음 나왔을 때, 어, 성체력이, 어, 백오십만이었는데, 근데 이제 일본판 유저들이, 어, 헤롱마 가지고 이제 성부를 하는 이제 공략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포노스에서, 어, 성체력을 이백오십만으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헤롱마 가지고 성부가 이렇게 쉽게 안 될 거예요. 뭐부터 뽑아야 되지? 하데스, 하데스를 먼저 뽑겠습니다. 하데스. 그리고 얘 양코콘이 악마랑 고대종한테 맷집이 좋다. 그래서 고, 고방으로 좀 갖고 왔고 하데스 뽑겠습니다. 하데스. 아, 이거 사실 캉캉이는 괜히 갖고 온 것 같은데. 자, 열파. 자, 이게 반사하는 거죠. 자, 열파 반사. 자, 하데스 또, 아, 자, 매지도 들어갔고. 아, 그러네. 아, 매지 생각을 못했네. 자, 매지도, 매지도 있어, 매지도. 자, 멈춰줄게, 멈춰줄게. 자, 자, 고대종 와도 안 무섭습니다. 자, 사토로, 사토로. 자, 사토 나가고, 사토로. 나이스. 아, 좋아요. 자, 우리 하데스가, 자, 매지를 또 걸어줘야지. 자, 아누비스. 자, 아누비스. 어, 야, 야. 아, 이게, 이게, 하, 이게 마음이 아프네. 이게 열파를 반사를 하지만 열파 데미지를 다 먹어요. 자, 우리 아레스, 아레스. 자, 아레스 나가고.
아니 저기 야야야 고대 어, 나이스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저 아누비스 초본능이 그렇게 좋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댓글에. 아 고민이네. 저 아누비스 초본능을 해줘야 되나? 자, 돈이 좀 모이면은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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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데스, 하데스, 하데스. 근데 하데스가 하데스 얘가 어, 살아남는다 한번 해줄까? 본능? 자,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자, 이제 열파 반사를 해야겠죠. 자, 나이스. 자, 반사됐습니다. 또 나이스, 나이스. 자, 하데스. 아, 저 고대종 쟤만 빨리 잡. 나방, 나방. 군대 가면은 진짜 저렇게 큰 나방이 돌아다녀요. 자, 군대 가서 처음에 나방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뭐 엄청나게 큰 게 밤에 날아다녀. 근데 새는 원래 밤에 못 날아다닙니다. 어두워서. 그래서 근데 밤에 뭐가 날아다니는 거였어. 처음에 박쥐인가 했는데 이게 날아가가지고 벽에 딱 붙더라고. 그래서 어? 야, 새가 왜 벽에 붙냐 해가지고 가만 보니까 나방에서 나방. 아, 나방 엄청 큽니다. 전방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자, 요렇게 해서 자, 우리 하데스가 데뷔전을 잘 치를 것 같아요. 자, 열파 반사. 자, 마지막 열파 반사 다시. 자, 무난히 클리어는 되네요. 아, 이렇게 해서 어, 클리어 했습니다. 근데 그 캐릭터가 없는데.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